부여 장하리 3층 석탑이 왔습니다. 우리나라 백제탑 중에 몇 개 안 남은 백제탑 중에 하나지요. 부여 읍내에 있는 정림사지 5층 석탑에 있고, 그 다음에 서천 비인 5층 석탑, 그리고 장하리 3층 석탑이죠. 예, 정림사지 5층 석탑을 모방한 듯한 정말로 그 야릿야릿한 그 조선 처녀 같다고 할까? 백제 때 이런 탑이 만들어졌다는 건 대단하잖아요. 그래서 정읍에 가면 은선리 3층 석탑이 있고, 또 <clears throat> 부여의 무량사탑, 그 다음에 이제 월남사지 3층 석탑과 더불어 우리나라에 몇 개 안 남은 백제탑 중 하나. 너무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.